여러분께서는 지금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분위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너무 분노 섞인 우리 인터뷰, 화나는 인터뷰를 많이 했죠. 조금만 분위기를 좋은 분 한 분 만나볼게요. 예, 좋은 분. 지난 3일에요. 청와대에서 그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기부자들을 초청해서 점심 식사를 하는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가수 소녀시대 윤하 씨가 그 기부자 중에 한 명으로 참석을 해서 큰 화제가 되고 보도가 됐죠. 윤하 씨가 연예인이다 보니까 상당히 주목을 받긴 했습니다만 그 자리에 함께했던 분들을 찬찬히 들여다보니까 우리가 한번 꼭 만나보고 싶다 싶은 분이 계셨어요. 그날 상에 차려진 단팥죽, 수정과 식혜가 바로 이분 가게에서 온 음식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단팥죽을 팔아가지고 10년 동안 2억 4천만 원의 <laughs> 고액 기부를 한 할머님이 계셨습니다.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 직접 연결을 해보죠. 김은숙 선생님, 김은숙 할머님 연결이 돼 있습니다. 할머님 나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받은 자료로는 80 되셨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네, 만으로 79세입니다.
어휴, 근데 어떻게 목소리가 정정하고 고우세요?
<laughs> 아이고, 그렇지 않지요. 네, 네.
근데 음식만 할머님 가게 것이 아니고 할머님도 그날에 그러니까 초청자셨던 거예요.
네.
예.
제가 이 삼청동에 한 50년 청와대 옆에 살았는데, 초청을 받아서 들어간 건 처음이었죠.
예.
이렇게 한번 막상 가보니까 너무 생각보다 좀 소탈하고 좋았습니다.
예. 아. <laughs> 우리 할머님이 가실만한 게 정말 대단한 게 2009년부터 지금까지 기부하신 횟수로는 총 95회. 그리고 그거를 다 모아보면 현금으로 2억 4천여만 원. 세상에, 이 정도 되는 건 알고 계셨어요?
글쎄 자세하게 몰랐는데요. 지금 얘기 들으니까 아마 그렇게 됐나 싶습니다.
게다가요, 여러분, 올해 초에는 지금 소유하고 계시는 10억 원 상당의 아파트도 기부하기로 약속을 하셨다고요?
네, 그랬습니다.
아니, 제가 알기로는 자녀도 두셨다고 알고 있는데 자녀들이 선뜻 아이 어머님 그렇게 하세요. 저희들 물려주지 마시고 기부하세요. 이렇게 했습니까?
아니요. 이것이 오늘 하루에 결정한 게 아니고 한 10여 년 전부터 이거는 내가 언젠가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내놓겠다 이런 얘기를 늘 노래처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건 그렇게 하는 건가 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아, 너무도 당연한 거. 저건 어머님이 좋은 일에 쓰신다고 해서 다 이렇게 그냥 받아들여주는 그 자녀들도 참 훌륭한 분들이네요.
네. 아니요, 그냥 뭐 보통이죠. 뭐 훌륭하기는요.
<laughs> 대단한 할머님이십니다. 맨 처음 기부를 시작하신 게 언젠지 기억나세요?
아, 그것이 우리가 예전에 월급 타서 생활할 때도 조금씩 아주 소액이지만 해왔었어요.
예, 예.
그거는요.
세상에.
여러 군데 해왔는데 장사를 하니까 물건을 팔고 이익금이 남으면은 그건 당연히 이렇게 화례를 한다 이런 생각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아, 여러분 지금 너무 쉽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나는 월급 받을 때도 꼬박꼬박 했었고 장사 시작하니까 돈이 돌아서 더 하게 됐습니다.
아,
이거 너무 당연하게 말씀하시는데
네, 조금 액수가 그건 당연하지요.
전혀 당연한 게 아닌 것이요. 이게 쉽게 버신 돈이 아니라 아침에 몇 시부터 나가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게 처음 시작은 40한 3년 전이거든요.
예, 예.
그때는 뭐 시작이고 끝이고 없었어요. 눈 뜨면 나와서 팔고, 뭐 11시, 12시까지도 문을 열어놓고 있었으니까 시작도 끝도 없죠.
예.
그냥 잠만 자는 시간은 들어가고 일을 하면서 밥을 해 먹었고, 그렇게, 참 힘들었어요.
세상에. 예.
그래도 젊으니까 그렇게 해냈습니다.
아니, 그렇게 고생해가지고 어렵게 번 돈이면 이걸로 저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건물도 사서 자식들 좀 나눠주고 뭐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세상에 베풀어야겠다, 나눠야겠다 이 생각을 하셨어요.
<laughs> 다 그게 그렇게 돼 가더라고요. 마음이 많이 아팠던 것이,
예.
그렇게 좀, 좋게 바뀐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좀 뭐 잘했다는 생각도 별로 없고, 갑자기 뭐 청와대까지 초청을 받아서 가본다는 것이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어요.
지금 그러셨어요?
네.
아프기도 했었다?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
아픈 경험이 있었다?
딸에 하다가, 한 35년 전부터 이제 신경약을 먹어야만 되는 그런 처지에 놓였을 적에, 많이, 많이 고통스러웠어요.
따님이 어떤 정신과 질환을 앓게 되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신 거예요.
네. 네.
아픔을 겪으신 거예요.
많이 아팠지요. 그걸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죠. 이래저래 뭐 병원에 다니면서 생활하고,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걸로 이렇게 시간이 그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예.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아픈 사람이 나뿐이 아니고 많다는 것도 알았고,
아,
또 그런 사람들을 좀 도와야 된다 하는 마음이 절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절로 그렇게 됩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참, 내가 너무 아파봤기 때문에, 나처럼 아픈 사람들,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고 있거나 돈 때문에 더 고생을, 이중고, 삼중고 겪는 그 사람들한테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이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그런 생각이 들지요. 나도 저렇게 힘들었는데
예, 예.
대단한 걸로 얘기하시니까 좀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당연하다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그 자체가 너무나 감동이고 배움이 됩니다. 지금 이제 들으시는 분들 중에 지금부터라도 쪼개서 뭔가를 좀 해야겠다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분들에게 여러분 나누십시오.
네, 네.
기부하면 뭐가 좋아지는지 한마디 좀 해주세요.
기부하면 내가 기뻐요. 이게 또 약간 중독 비슷하게 자꾸 더 하고 싶은 거 있지요.
<laughs> 기부 중독?
그냥 한 맛으로 따지면 하여간 맛이 있습니다.
<laughs> 아니.
보람도 느끼고요.
할머님, 저도 진짜 열심히 기부해가지고요. 저도 뭐 많은 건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기부해서 그 맛을 한번 좀 봤으면 좋겠네요, 저도.
네, 네. 내는 것보다도 받는 그 기쁨이 더 크다. 이런 걸 느끼게 되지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사회를 대신해서 할머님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그 선한 영향력을 뿜어주셔야 돼요, 할머님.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언제 좀 맛있는 팥죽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오십시오.
<laughs>
언제든지 반기겠습니다.
예, 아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참 마음씨도 고우시고 목소리도 고우신 할머님이시네요. 오늘 화제 인터뷰 고액 기부자의 한 분으로 청와대에 초청받았던 팥죽 장사 할머님이세요. 김은숙 씨였습니다.